大家好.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요, 저희 약속을 갈 때 하는 표현들 좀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 뭐 그녀와 약속을 했어? 왜 운전해서 안 가? 뭐 이런 표현들에서 사용되는 게 어기조사 了, 그다음에 결과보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요, 일단은 단어 먼저 보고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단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거 땡땡이 발음이죠? 约,早就,结婚,作业,电影票,忘,放假. 음, 자, 자, 约 하면은 약속을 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음, 早就 진작에 뭐뭐 했다. 음, 그래서 요것도 역시 뒤에 了가 와요. 음, 그래서 진작에 뭐 진작에 다 먹었지 뭐 이제서 물어봐 뭐 이런 뉘앙스를 써도 괜찮고. 음, 그 다음에 여러분 숙제를 하다 동사 뭘까요? 하다. 做作业. 그래서 발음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띄어 읽어주세요. 做作业 이렇게 읽지 마시고 做作业 그럼 숙제를 하다. 음. 그다음에 뭐 영화표 잃어버리, 잃어, 기억을 잃어버리다. 괜찮죠? 음. 자, 그러면은 저희 어, 에이비 대화 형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 대화 형식으로 좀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녀와 약속을 했니? 你约他了吗?你约他了吗? 자, 진작에 했다죠, 해석이. 음. 早就约了.早就约了. 음. 자, 그러면 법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자, 저희가 요 어기조사라고 합니다. 언어의 기운이 있어요. 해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 했다라고 해석하시면 좋고요. 了의 용법은 여러분들 유달리 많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了 이꼬로 과거라고 외우시면 뒤에서 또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오늘은 어떠한 일회성인 동작을 했습니다 라고 얘기할 때 了로 배우시면 좋아요. 자, 그러면 너 그녀와 약속을 했니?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욕으로 <laughs> 알고 있는 식사하셨습니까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밥 먹다 뭐였어요? 그렇죠. 吃饭. 그죠? 그러면 你吃饭了吗 하시면요. 발음 정확히 해주시면 식사를 하셨습니까? 라는 표현할 때 요거 그죠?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요. 대답도 간단해요. 了 붙여서 했다 라고 완료로 하시면 되고요. 早就约了 그러면 음, 진작에 했지. 그러면 여러분 요 早就는 시간 부사인데 그 화자가 뉘앙스가요. 음, 야 그거 언제 쪽인데 진작에 했지라는 표현으로 나타낼 때 요 시간 부사 붙이면 좀 더 완벽한 과거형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 저희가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퇴근을 할 거니가 아니고 퇴근했어? 저희 이런 표현 많이 하죠. 자, 읽어볼게요. 你下班了吗?
자, 진작에 퇴근을 했다. 뭐 예를 들면 퇴근이 여섯 시인데 친구가 아홉 시에 물어봤으면 이런 표현 할만하죠. 早就下班了. 진작에 퇴근을 했다. 음. 자, 그럼 저희가 교체 연습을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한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학생들한테 상당히 많이 쓰는 내용입니다. 숙제를 하셨습니까? 할 거니? 아니에요. 숙제를 했습니까? 음. 그렇죠. 你做作业了吗? 너 숙제했어? 그쵸? 자, 영화표를 샀습니까? 살 거니? 아니고 샀니? 했니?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음. 你买电影票了吗? 음. 결혼을 하셨습니까? 음. 你结婚了吗? 결혼을 하셨나요? 이렇게 물어봐도, 왜냐면 안 친한 사이에 너 결혼할 거니? 이건 좀 이상하죠. 보통은 처음 만나거나 혹은 안지 얼마 안 됐을 때 결혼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음. 자, 대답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진작에 집에 도착했다. 早就到家了. 자, 자, 그 다음에 진작에 잊었어. 걱정하지 마. 그런 거 기억하지 않아. 마음에 담아두지 않아. 음. 早就忘了. 자, 자, 그 다음에 방학했습니다. 早就放假了. 지금 저희 뭐 여러분들이 보통 한 칠월이면 대학생도 진작에 방학하지 않나요? 어, 뭐 이런 표현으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음. 자, 그러면 저희가 어법 팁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了가 들어간 문장의 부정은 没 미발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 한 거예요. 음, 그래서 문장 끝에 了를 빼고 没 붙여주시면 돼요. 음. 我没吃饭. 밥을 안 먹었다. 그럼 자, 여러분 이렇게 대답이 나오려면, 자, B가 이렇게 대답을 하려면요, A는 좀 전에 했던 그 了吗 쓰면 돼요. 你吃饭了吗? 식사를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밥을 먹지 않았어요. 식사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면 좋고요. 没하고 了 한 문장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왜? 하나는 했다라는 발생이고 하나는 안 했다라는 미발생이기 때문에요. 했던지 안 했던지 둘 중에 하나만 쓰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수업에 오지 않았어요. 他们没来上课. 수업에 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 来는요 꼭 있어야 되는 동사예요. 왜냐하면 수업을 했는데 그들이 오지 않은 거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没上课 하면 수업 자체를 안 한 거죠. 학원이나 선생님이 안 한 거기 때문에요. 여기 来를 써줘서 수업을 하러 오지 않았어요 라고 학생들 얘기를 하면 좋겠죠. 음. 자, 그 다음에요. 저희가 형용사 술어문에서는요, 이미 지난 일이라도 了를 사용하지 않는다. 즉, 형용사 과거형 없어요. 자, 우리나라 말로, 어, 걔 옛날에 되게 말랐었는데 옛날에 걔 되게 말랐었다 라는 형용사 과거형이 있죠. 예뻐? 썼다. 근데 중국어에는 그런 거 있지 않고요. 그냥 언제나 그 모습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형용사 시제 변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 昨天이 과거 나타낼 수 있겠죠? 你, 아, 我昨天很累 하면 되지. 여기에 累了 붙이실 필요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그는 어제 바빴어. 他昨天很忙. 어제 바빴었다. 과거형 따로 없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 먹는 떡볶이가 맛있다도 好吃吗? 어제 먹은 떡볶이가 맛있었어? 요것도 好吃吗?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자, 자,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말아야 될 거는요. 요 太라는 부사예요. 太라는 부사 여러분 저희 앞에서 배울 때요. 太라는 부사 자체가 짝꿍이 了예요. 감탄의 의미가 배가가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 형용사를 드시, 쓰면 여러분들 이거 과거형의 了 아니에요. 자, 예를 들면 아, 我昨天太忙了. 나 그러면 어제 너무 바빴어 라고 표현할 때 이때 了는 太의 부사의 了이면서 생략 가능하고 가능한 거고요. 형용사 부정형 아니에요. 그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음. 자, 그러면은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지속이나 반복 행위. 예를 들면 자주, 종종, 뭐뭐 하곤 했었다라고 얘기할 때는요, 了를 붙이지 않으세요. 음, 자, 예를 들면 작년 내내 중국에 있었다라는 얘기는 了 없이 去年我在中国 작년 내내 중국에 있었다. 자, 그죠? 자, 그 다음에 작년에 자주 저런 부사가 오면 了 없이 쓰면 되겠죠. 음. 去年我常常去海边玩. 음, 나 작년에 종종 자주 해변에 갔어요. 빈도수 한 번 아니기 때문에요. 了 오시면 안 돼요. 음, 그렇죠. 그래서 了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이거로 과거라고 외우시면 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가요, 음, 파트 이에서는요, 어, 동작을 한 결과 동시에 얘기하는 결과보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읽어볼게요. 撞, 坏, 花, 光, 参加, 错, 完, 懂. 음, 발음 재밌죠? 懂. 음. 자, 요거 撞 부딪히다 뭐 이런 표현. 오늘은 이렇게 부딪혀서 고장났어, 뭐 망, 망가졌어 이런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희 요 화가 명사로는 꽃이죠. 어, 근데 오늘은 동사로 써서요. 다 쓰다, 소비하다 이런 표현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뭐 光이라든지 뭐 完, 错, 懂 요런 것들이요. 결과보어에 사용되는 것들인데요. 자, 일단 에이비 대화를 통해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일단 A, B 대화 형식 살펴볼게요. 자, 너는 왜 운전을 해서 안 가? 안 가니? 음. 자, 이유를 물어보는 为什么? 자, 읽어볼게요. 你为什么不开车去? 자, 한 번 더. 你为什么不开车去? 나 차가 부딪혀서 고장이 났다. 자, 읽어볼게요. 我的车撞坏了. 자, 한 번 더. 我的车撞坏了. 음. 자, 일단 여기에서 여러분 보시면 이유를 물어볼 때 为什么 뭐 요거 썼고 不开车去 차를 운전해서 가지 않느냐 자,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도 대답에 여러분 보시면요. 자, 撞 부딪혀서 그 결과 고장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요게 결과보어의 패턴인데요. 자, 결과보어는 여러분 되게 간단해요. 동작과 결과를 동시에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요거죠. 뭐 부딪혀 고장나거나 떨어뜨려 깨지거나 밟아서 깨지거나 뭐 혹은 말을 했는데 틀리거나 이런 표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동사 뒤에요. 형용사가 올 수도 있고 동사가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이따 제가 어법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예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자, 예문 볼게요. 자, 너는 왜 택시를 안 타고 가니? 자, 你为什么不打车去? 자, 어, 나 돈 다 썼어. <laughs> 자, 읽어볼게요. 我的钱花光了. 음, 자, 나의 돈을 다 썼다. 자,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왜 안 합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어떠한 일이 있냐면요. 음, 소비를 꽝, 여러분들 꽝은요 정말 한 푼도 남김없이 싹 다 쓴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만약에 앞에 吃 먹다가 오면요. 吃光了 그러면 진짜 막 정말 뭐 밥알 한 톨까지 싹 다 먹은 거 뭐 이런 표현할 때 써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쓴 결과 다 독이 나버린 요런 뉘앙스가 되겠죠. 음. 자, 그러면은 교체 연습을 통해서 조금 더 연습을 해볼게요. 음. 자, 원래는 사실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려고 앞에서 얘기를 안 했는데 동사 하나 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 두 번째 동사가 오면 요거 연동문이죠. 음. 자, 그러면 한번 요거 읽어볼게요. 你为什么不去买? 음. 자, 너는 왜 사러 안 가니? 가서 안 사니? 같은 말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자, 읽어볼게요. 你为什么不来参加? 자, 너는 왜 참석하러 오지 않습니까? 음, 그죠? 자, 그 다음에 你为什么不来玩? 음, 너는 왜 와서 놀지 않니? 자, 부정형으로 물어볼 수밖에 없죠. 음, 그러면 이제 이유를 결과보어를 써서 대답을 해볼게요. 음.
자, 보시면은요. 어, 나는 잘못 앉았어요. 잘못 탔어요. 버스를 뭐 잘못 탔다 이런 표현도 되겠고. 음. 자, 읽어볼게요. 我坐错了. 자, 여기서는 버스인지 지하철인지 얘기가 나오진 않았지만요. 다 쓰실 수 있어요. 버스나 지하철을 잘못 탔을 때 그냥 탄 결과 잘못 동시에 얘기해주고 있죠. 음, 그래서 坐错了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밥을 자, 다 안 먹었다. 자, 여러분 요거 동사 完는요. 다 끝내다, 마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吃完 하면 다 먹다고요. 부정형이죠. 어, 한번 읽어볼게요. 我没吃完. 음, 그러면 다 먹지 않았다. 자, 부정형 没가 올 때 了 같이 오지 않습니다. 음, 그 다음에 못 알아들었어요. 우리 이런 거 이제 중국어 좀 배우고 나서 여러분들 중국에 여행 가시면 이 얘기 많이 하겠죠. 음. 我没听懂. 자, 들은 결과 이해를 하다. 부정형이니까 알아듣지 못했다. 음, 괜찮죠? 자, 그럼 여러분 저희 어법 팁을 통해서요. 좀 자주 쓰이는 결과보어를 좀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여러분들이요. 이 앞에 오는 동사하고 뒤에 오는 결과보어를 짝꿍으로 그냥 한 단어처럼 외워주시면 더 쉬워요. 음, 이거는 중국인들이 쓰는 거 저희가 따라 쓰는 게 제일 편하기 때문에 그런 어감 같은 것들이 좀 있어서요. 음, 자, 보세요. 아까 完은 다 끝마치다 라는 뜻이었죠. 읽어볼게요. 做完,写完. 그러면 다 하다, 다 쓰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到는요, 저희가 여러분들 뭐 앞, 어디, 중국에 도착하다, 회사에 도착하다 라고 할 때도 쓰고요. 여기서는요, 어떠한 목적이 도달이 됐을 때 써요. 달성인 거죠. 음, 그래서 예를 들면 막 찾아서요, 찾게 됐을 때 找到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막 기다리던, 굉장히 기다리던 물건을 사게 됐을 때 买到. 음, 그래서 보통 요거는 저희 표 있죠. 되게 유명한 공연이나 콘서트 표 같은 거 막 요새 막 클릭해서 살 때 요런 표현 쓰면 좋겠죠. 음. 자, 그 다음에는 음, 자, 요거 볼게요. 好는요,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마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아까 배웠던 完 음, 하고 같은 뜻도 있지만요. 만족스럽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准备好. 자, 그러면 준비하다 뒤에 好를 붙여서 다 준비를 마치다 라는 뜻도 있고요. 자, 만족스럽다는 뜻의 여러분 동사는 보통 자다? 요거 많이 써요. 睡好. 그러면 잘 자다, 만족스럽게 자다. 음, 요것도 회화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부정형을 붙여서요. 没睡好 하면 어, 잘 못 잤어. 좀 설쳤어. 요럴 때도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음. 그 다음에 错는 저희가 여러분들 어떤 동작을 해야 틀릴까요?
뭐를 동작을 했을 때 틀리다라는 표현을 좀 많이 쓰느냐? 보시면 잘못하는 경우 있죠. 做错 혹은 打错 전화를 잘못 거는 거. 예를 들면 说错 음, 요것도 많이 써요. 어, 틀리게 말했네. 요런 것도 괜찮죠. 음. 자, 그러면 저희가요. 또 요거 이거 오 좀 많죠. 근데 얘 좀 보도록 할게요. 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꽝 아무것도 없이 남김없이 싹 다 비운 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吃光 다 먹어버린 거죠. 이러면은 그 음식을 만들어준 사람은 되게 기분이 좋겠죠. 차려줬는데 다 먹으니까. 그 다음에 花光 다 써버렸어요. 이건 좀 슬프죠. 어, 돈이나 이런 거 다 쓰다 할 때 많이 쓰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清楚 분명하다, 뭐 또렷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분명하게 말하다, 분명하게 듣다. 자, 저 읽어볼게요. 说清楚,听清楚. 음. 자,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짝꿍으로 붙여서 그냥 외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뜻 자체도 같이 묶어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전체 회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상황은요. 막 퇴근한 두 남자가 약속 장소에 어떻게 갈지 대화하는 내용이에요. 음. 자, 여러분들 읽어볼게요. 너 그녀하고 약속을 했어? 음. 你约他了吗? 자, 대답. 진작에 약속했지. 음. 早就约了. 음. 자, 너희는 몇 시에 만나니? 몇 시? 그죠? 几点? 음. 你们几点见? 자, 그 다음에 우리 오늘 저녁 여섯 시에 만나. 음. 我们今天晚上六点见. 음. 자, 자, 그 다음에 너 어떻게 가? 怎么 쓰면 되죠? 你怎么去? 택시를 타고 가. 오, 돈이 있습니다. <laughs> 我打车去. 음. 그 다음에 너 왜 운전해서 안 가고? 저 평소에 운전을 하고 다닌 뉘앙스죠? 음. 你为什么不开车去? 음. 자, 오늘 배웠던 결과 보어죠. 음. 我的车撞坏了. 음, 너 내 차 부딪혀서 고장이 났어. 운전을 할 수 없다는 얘기겠죠. 음. 자, 여러분들 오늘 요 여덟 가지 문장은요. 좀 회화에서도 뭐 약속 잡을 때 많이 쓰는 표현이죠. 너 어떻게 가니? 요런 거. 음. 여러분들 여기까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결과보어는 특히 동사와 결과보어의 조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단어처럼 붙여서 짝꿍으로 붙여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